일단 배고파. 어.
음, 잠깐만. 아, 오늘 먹어도 돼. 근데 상관없어.
음!
음? 좀 짜다.
미국 거라 그래.
아,
어, 어. 아, 셀프.
배 살이 만졌으면 찢었어. 네. 너무 맛있어. 와, 이거 한번 먹을래? 맛있다. 난 다 먹어. 비닐하고도 맛있어.
언제, 어.
하는 게 스타일이구나.
응.
아닌 것처럼 얘기하고.
근데 나는
범죄자.
비 이가 두 자리거든.
네, 그럼 이걸로 가져가요.
오나라 만드실래요? C 주세요. C.
아, 제 감성 그런 거 아니니까.
이거 갈릭 새우가 이거 같고 곱창 쌀국수가 이거고
어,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쌀국수 두 개 시켜주세요.
분짜콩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예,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근데 메뉴들이 겹치는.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오나야.
우리 이따 밥 먹고 같이 아침 준비를 좀 하는 게 어때? 이동할 성격이 낫다? 완전 신선하고 완전 맛있어.
아, 이건 맛 없을 수가 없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우리도 내가 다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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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맛있어.
아, 진짜 뻥!
진짜로.
아, 왜 띄워줘?
너무 맛있어.
엄청 맛있어요. 맛있죠, 이거?
어디?
이거, 이거 갖고 가봐. 이거 그걸 주세요.
응.
맛있다.
뭐야, 이거 먹어봐.
음.
이거 빵을 이걸 먹어.
음. 이거 또 먹고 싶을 것 같아. 되게 사게 돼. 음.
새우 대박이에요.
그래요?
응. 너무 맛있어. 이건 뭐지? 아, 곱창 칼국수. 한국인들을 겨냥해서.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아, 다 맛있다. 오리 못 먹어. 음.
입맛이 확 도는 게 그냥.
뭔가
너도 먹었어? 방금 먹었는데?
정대리 드셔.
이거 먹어가지고요.
합격하다.
이거 안 먹었어?
너무 먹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아까 이거 줬어.
아, 그거 먹었다. 이거 먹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서로 쓸데없는 거. 아니, 헬로키티 너무
애기 건 이 층에 이따 보면 되겠다.
나 이거 사야겠다. 안 되겠다.
이 층, 아, 이 층 좀 이따가.
울었어, 울었어. 어, 저. 사진이 무조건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아주 어 잘하고 계세요. 맛있어요?
자기들이 훨씬 잘 나오네. <laughs> 그지? 우리들은.
이거 너무 너무 맛있다. 이거 무조건 다 빨리 한 입 드세요. 응, 다 먹어봐. 나 그거 커피인데.
너무 진짜 진짜 행복한가 보다, 그지? 봐봐. 우리 자기 진짜 행복할 때 딱 이 표정이거든.
음. 음. 어, 야, 이거 리얼이다. 그죠? 맛있네.
야, 입어보라는 건가?
아, 쟤 강매야. 쟤 강매.
어, 이거
Cắt pika. Cắt là cắt pika.
응, 응.
Plus pika.
아, no!
very delicious. 십만 동.
아, 십오.
Very delicious. 검은색? 덥지 않아? 어, thank you.
이거 세븐틴에 샀어요? 세븐틴?
어, 세븐틴.
그래, 근데 오빠 찐 같았어.
어.
운동할 때 입으면 괜찮고 축구할 때.
아, 근데 하긴.
그러게, 이거는 근데 검증되지 않은 걸 수도 있다. 이게 인기잖아. 봐봐, 인기인데 두 개야.
계란 모짜렐라. 응. 나 이거 먹어요.
에? 진짜?
어, 인기라는데?
이것도 인기야, 두 개.
난 구운 소갈비.
아니, 근데 그래, 그 인기인 거 하나 먹어봐, 오빠.
소고기. 아, 소고기 치즈구이. 오케이. 어, 어.
여기에서 먹을 거야?
음, 글쎄.
하나 더.
어때?
이걸 안 먹는다고? 고기 들어갔어? 고기?
쌀이잖아 이게. 반미는. 맛있네.
여기, 여기. 어때?
사장님 같이 유리.
응, 오케이.
이었어요.
애플망고 맛있다. 음. 리치, 리치.
오픈이라고 해서. 오, 유튜브를 디비전 때.
어.
우와. 와, 진짜 맛있다.
와.
와, 맛있다. 근데 우리 딱 지켜줘야 돼.
응, 응.
칠십구 에이치 공팔육 점 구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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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응, 맛있다. 음.
그렇지, 계란볶음밥. 와.
우와.
진짜 계란이다.
우와, 얘도 얘 진짜.
다른 맛이야.
맞아. 이거 밥도둑이다.
맛있다.
아, 똑, 이름은 똑같은데 다른 맛이야. 흰밥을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어.
더라고요.
음, 아, 근데 뭔 맛이야? 맛있다.
간이 정말 안 되는 계란.
우와.
음.
그냥 소스가 다른 거 두 가지 먹. 이 두 개를 꼭 다 먹어야 된대.
아.
얘는 조금 매울 수도 있어.
대박이다.
일단 손 치워줘. 이거 먹었어요? 이거 아니죠?
응. 아까랑은 다른 맛이야. 조개 미쳤다.
음, 이거! 이거!
응, 뭐야? 내가 여기다 올려놓고 먹어.
조개찜. 음! 야채랑 같이 먹어야 돼.
이게 한 번에?
네, 한 번에 다 드세요.
음, 이거 맛있어. 이거 봐. 안 매운데?
밥도둑이네.
응. 음. 아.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왜 안 되지? 이거?
음. 음.
진짜 맛있어. 일 일 이 쌀국수 하세요. 와, 씻고 딱 침대했는데. 녹음. 아.
어, 어, 어때요? 그 베트남 오늘 중에서 가장 좋았던 거.
그냥 하나도 빠짐없이 다 넣었습니다.
쌀국수 맞네. 아닌가? 쌀국수 맞네. 저기서 먹는 건가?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 냄새 넣어서 먹는.
먹을 때, 어, 쌀국수에 넣어서 같이 먹는 거지, 야채. 와.
그, 나이, 나이, 마이.
맛있는데?
어, 생각보다 맛있어. 그래?
맛있는데요?
먹어봐, 맛있다니까, 이게.
하나, 설거지 안 된 건지 확인하고.
음.
그래? 잠깐만.
아, 이거 매운 소스야. 매운. 어. 매콤해, 아주.
어, 어,
어때?
맛있어.
음.
하나.
그래서 뭔가
너도?
탐험하는 맛이 있어.
아, 맛있다.
아니, 이제. 네, 여기 가위 마사지.
아, 재밌겠다.
오, 저 반미 좋아해요.
원하는 거잖아.
아, 반미잖아.
어, 그러네.
음료수.
왜?
음료수 여기 있어. 네. 누나 또 음료수 물 무슨?
아, 아메리카노?
아니, 아메리카노 여기 없어요.
아, 아, 오케이.
미니비치 있으면.
아,
어허. 네.
어나 이리 와, 엄마.
엄마 옆에 오세요. 자,
너무 맛있겠다. 우와.
오, 존나 맛있겠다.
와, 왜 이렇게 본격적인데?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우리 식사.
죽어?
아니야, 딱딱해.
죽었어. <laughs> 협조를 잘하시는 Thank you.
아침에 카, 카페 가가지고 커피 시켰는데 이십 분 걸리더라.
와, 뭐, 뭔가.
거의 생 망고야.
어.
그냥 거의 생 망고 갈아줬다 보더라.
그지?
와.
어.
맛있지?
여기 가리비가 들어가.
독일, 독일.
이거 먹어봐.
응, 독일이랑. 응?
이거 뭐야? 이거 엄청 설명을 할 수 없어.
맛있다. 뭐 저 뭐야?
반새우. 아, 싸서 주시는구나.
와, 좋다. 먹어? 그래.
제가 먼저 먹어봐도 돼요?
아, 그럼요. 제가 노인네입니까?
모자라겠다, 모자라.
아, 노인네 하면 안 되죠. 어른 맞 아니야.
초보 구독자들.
근데 소스 조금만 하다, 소스가. 맛.
하고 그
와.
내가 봤을 때 좀 초보.
하죠.
기다려.
잠깐만요. 다 먹.
음, 너무 맛있다.
근데 그 내가 좋아할 거는 먼저 크고.
음. 음.
나 언니 내가
맛있다.
팥이야.
슬로우 슬로우.
가위로 하면 안 되나?
아, 자, 하나.
하나, 둘, 셋.
와.
음, 맛있다. 우와.
너무 맛있어 보인다, 소스도.
너무 잘 빠진다. 잘 먹게 돼, 저건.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안 먹었나? 다른 생각이 나. 다 넣었어? 응? 어디 다 넣었어?
맛있겠지? 랍스타 어떠셨어요?
맛있었습니다. 뜨거합니다.
응? 코코넛 맛이 나.
아, 진짜?
네.
고구마 맛 진짜 나.
음.
음. 어, 맛있다.
괜찮아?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그래? 나 많이 먹어.
맛있어, 음.
근데 있는 거 다 먹고.
음?
있는 거 다 먹고.
와. 개안했어, 나.
나도 지금 눈이 번쩍 뜨였어.
<laughs> 너무 상큼해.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대박이야. 망고랑 너무 잘 어울려.
이게 너무 맛있어. 그 다음 게.
응, 응.
그 다음 게 또 맛있겠다.
기대하지 마요, 우리. 이제야 뭔가 망고를 먹는 느낌.
먼저 내가 뿌릴게요.
응.
연유 갑니다.
네, 연유가 있어야 또 맛있어요.
짭짭.
자, 어우,
잘 뿌리시네.
잘 뿌리는데.
이제 이렇게 갑니다.
어, 봤는데.
어, 야. 야, 야, 너 아니야, 미쳤어.
아, 너, 아!
얘 방금 표정 아니었어.
얘 억텐이잖아요, 지금.
야.
이런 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냐?
안 돼, 같이 먹어. 하나, 둘, 셋.
자, 둘, 셋.
응?
근데 나 맛있는데?
응?
응? 이거 수박바.
응. 응, 응, 수박바.
근데 시원해, 맛이 시원해.
나 맛있어.
응.
이거 수박바요.
어때요?
수박바 맛 나요, 수박바.
응.
네, 우리 수박 우유.
와.
음.
네.
진짜 맛있다.
우리 다 저기에서 직접 해가지고.
아.
음, 맛있어요.
음, 노래 먹어요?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나나. 내가 먹을 거야. 짜파구리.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려.
어? 네.
응? 응. 절대 불가능이지. 한 이십만 원 나올걸?
응. 응. 음.
그치? 넘지?
너무 뜨거. 아, 진짜 빵 대박 맛있죠?
음.
처음 왔으니까. First visit.
그래?
응? 어, 그러게?
오늘 누나는 먹을게.
조금 더 얼큰해졌어.
그리고 저는 그냥 먹겠습니다.
죄송해요, 먹을게요.
언니 이 소스 찍어야 돼요.
없어졌어요.
음, 이거.
이거 매워졌다,
그래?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나?
언니 먹어요, 언니 먹어요.
야, 파천. 아, 여기 싸서 이거 싸.
이거 찍어 먹어. 잠깐만, 이거 찍어 먹어야 돼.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아, 야, 여기, 여기 싸서 싸.
음!
아.
엄청, 엄청 많이 먹어. 빵을 세 번 리필하고?
파란색.
간지러? 뭐 어떡하겠어. 그래도 해야지.
미쳤다. 진짜 시원하고 엄청 세심하고 서비스 진짜 짱 좋아요. 여기 진짜 또 오고 싶어요.
네?
Ngon ha. Em nói rồi anh mà đấy nhiều vô.
Bé nấu chè nó ngọt.
혹시 아까
엄마, 엄마 못 찍으니까.
우리 언니도 엄마랑
음. 냉같이 요리 못하지 않은 이상 맛있어.
음. 음.
맛있다.
핑클 같은
음.
달라 할까요, 오늘?
오면은
그러면?
피클? Have a pickle? 음, 오케이.
어? 아니 근데 파스타집에 피클 없는 건 좀 선 넘는 듯.
다 포크야? 이건 애기 포크잖아.
한 입, 한 입. 맘마? 오, 리조또 맛있어.
아빠 리조또 먹어봐. 음!
나도.
이게 훨씬 맛있다.
뭔 맛이야?
오. 아니야, 거기다 입을 대면 놔야지. 이거는 같이 공용인데. 이가 먹물로 가득 차네.
음, 음, 맛있다.
응?
음, 뜨거워, 뜨거워.
어, 감사합니다.
아, 깔끔하게. 음, 맛있다.
음! 네 가지나 들어가서 치즈 왜 짠맛이 나.
음, 음, 맛있던데?
근데 맛있어. 꿀이, 꿀이, 아, 그래요?
응.
아니.
그냥 가끔 먹었는데, 음, 그 불고, 아니, 저
먹으려고 해. 이거 한 개 더 먹으려고 해.
도우가 맛있다.
한번, 저 한번, 아, 깜짝아. 어, 어, Can I try?
오케이?
오, very delicious.
내 거 어딨어? 맛있다. 맛있어?
내 다 나온 거지, 그래?
응.
응.
맛있어?
먹었어?
근데 뭔가 더 안 먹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여기? <laughs> 그죠?
이게 칼로리가 높아가지고.
어.
한 번 먹으면 더 먹어.
아.
돈? 돈 필요 없는데? 이거 다 포함일걸요?
아니, 나 커피 먹고 싶어.
아, 오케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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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쉑쉑, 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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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쉑. 뭐, 뭐, 뭐.
맛있어?
무슨 맛이지? 달고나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여기 물을 많이 마셔가지고 몰라.
설마, 아, 지나쳐?
와, 와, 여기 봐. 진로 변경. 저기요, 왜 이렇게 안 내려와요?
엄청 맨날 줘. 어, 어때?
야, 맛은 안.
완전 갈비탕이다.
응. 그래서 한.
동물 있어 거기? 실제? 실제? 누나 실제야? 그림 그 국수랑 이런 거 먹는 거야.
음, 볶음밥 맛있다.
그거 주세요.
어우, 어우.
그냥
아니, 싫어할 수가 없는 맛인데.
엄마 국물 좀 덜어줄까? 응? 싫어하면 조금 뭐 그 약간 매...
음.
음.
이거야 뭐 다시 데워달라고 하면 되는데.
음.
어? 갑자기 모나는 막 스트레스의 덩어리가 자기가 네 개가 있었는데 막 자기 그 썰을 풀기 시작한 거야. 겁나 웃겨. 모나야, 모나야. 그 당근을 칼로 썰었나?
어, 비 너무 많이 오네.
아, 그래도 맛이, 마지막 맛있는 반미를 먹고 갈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어. Special food?
응. <laughs> 이거 이거 뭐야? Beef beef special?
Special. Yeah.
오빠 먼저 먹어라. 오빠, 어 뜨거. 어.
We are going to 그 반미반.
음.
어. 하지만 소고기의 그 전통 고유한 그 맛은 안 느낄 수 없다니.
음. 아니야. 아니야.
한 입도 안 줄 거야?
이거 진짜 맛있다. 네, 약간 평을 하자면 어제보다 이게 더 베트남 반미 같은 느낌?
응. 그러니까.
그죠?
어.
되게 달라.
어제 거는 관광객들을 위해서 조금 개량한 반미 느낌이야.
맞아. 한 이건 진짜 약간 바, 베트남 향이 나.
이게 real 반미야. 맞아.
근데 맛있어.
어, 어. 응.
근데 우리 가자, 여보.
응.
다낭.
어.
음.
응? 응?
아, 너무 맛있어.
모나야.
나도 한 입만 줘. 한 십 좀 줘. 음.
자극적인 매콤함이.
아니, 소스 근데 느끼한데?
음, 똑같아.
아. 이 소스에다 뭘 이렇게 고기기름 이런 거 넣나? 안 먹어. 근데 라면도 건강한 라면이잖아.
진짜 맛있어.
다행이네.